날마다 주님과 함께 하나님이 행하시는 구원. 출애굽기 14장 13절 말씀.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또 다시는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아멘.
출애굽기 14장 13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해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들을 또다시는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택해서 하나님의 사람 히브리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30년 동안 그 종살이와 노예 생활의 고통 속에서 신음소리와 고통과 아픔과 죽음의 울음소리가 하나님께 사무칠 때 하나님은 모세를 보내서 그 백성을 끌어오게 했습니다. 역시 애굽의 바로는 절대로 애굽 이스라엘 백성을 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들을 노예로 삼아 일을 해서 도시를 만들고 그들을 노예로 삼아 일을 만들어서 이익이 창출되는데 왜 보낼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모세는 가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해서 10가지라는 재앙을 퍼붓고 그들을 끄집어 내왔습니다. 드디어 60만이라는 장정과 어린아이와 함께 아마 200, 300만 되지 않았겠나 싶습니다. 이제 그들을 끌고 가나안으로 가기 위해서 홍해바다 앞에 왔습니다. 홍해바다는 이미 지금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근데 뒤를 돌아보니까 애굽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쫓아옵니다. 왜? 저들을 잡아다 죽이고 그들이 가져가는 모든 은금을 다 뺏어서 다시 자기 그들을 노예시키기 위해서 지금 군사장비를 총동원해서 오고 있습니다. 이겨낼 길이 없습니다. 반기를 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습니다. 모세야, 애굽에는 무덤이 없길래 우리를 데리고 여기서 죽게 하느냐. 그 원망 소리가 하늘을 찌릅니다. 그때 모세가 말합니다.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또다시는 영원히 보지 못할 것이다.
모세가 바다에 손을 내밉니다. 지팡이를 냅니다. 동풍이 확 불어서 홍해바다를 갈랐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과 시비를 중단하고 감사와 찬양으로 지금 홍해바다를 건넜습니다. 홍해바다 다 건너갈 때 애굽 사람들은 그들을 잡기 위해서 홍해바다 속에 뛰어들어서 같이 뛰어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홍해바다를 건너갔을 때쯤 애굽 사람들은 다 홍해바다 한가운데 들어있을 때 불던 바람은 중단되고 바다는 다시 제자리를 찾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싹 다 수장이 되어서 죽고야 말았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애굽 사람들을 또다시는 영원히 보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요, 여러분 앞에 정말 어떤 고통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내 앞에 홍해바다가 있을지라도, 앞뒤에 진퇴양난의 사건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위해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고 외칠 수 있는 진실한 믿음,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오늘날도 여러분의 가정을 이끌어가는 가장, 여러분의 교회에서 직분을 이끌어가는 정말로 기관장, 이 하나님의 이적과 능력을 자신 있게 보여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슨 일을 만났을 때마다 그 만나는 그때마다 누가 필요하냐? 하나님이 내 불가능을 해결해 줄 하나님이 필요하기에 그 하나님을 일하시게 한 모세처럼 오늘도 여러분 앞에 진퇴양난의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이 하나님을 일하시게 하는 축복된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